이번에는 대소면 태생리에 있는 전속 중개상가로 신축한 근린생활시설 일 층과 이 층 상가 건물 임대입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차선 도로 각지에 위치하고 있고 신축 상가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. 태생리 농협 본점에서 북쪽으로 약 백이십 미터 거리에, 그리고 대소 금안간 사 차선 도로에서 남쪽으로 약 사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대지 면적은 칠백육십일 제곱미터, 약 이백삼십 평이고 건축 면적은 일 층은 삼백칠십이 제곱미터, 약 백십이 점 오 평, 이 층 삼백칠십이 제곱미터, 약 백십이 점 오 평입니다. 일 층은 일 종 근린생활시설, 이 층은 일 종과 이 종 근린생활시설이며 일 층은 복도를 기준으로 동쪽 약 이십이 평 세 곳 각각 개별임대 및 육십육 평 통임대도 가능하고 서쪽 편 삼십육 점 사이 평은 통임대 조건입니다. 임대료는 일 층 평당 삼만 오천 원, 이 층은 복도 계단을 기준으로 동쪽편 십구 평, 세 곳 오십칠 평으로 각각 개별임대 및 통임대 가능하고 서쪽편 삼십육 점 사이 평은 통임대 조건이며 평당 임대료는 만 칠천 원입니다. 본 임대상가 동남쪽으로 아파트, 다가구주택 등 대소면 인구가 많이 거주하고 있고 카페, 식당, 사무소, 학원 등 다양한 업종을 추천합니다. 이 영상의 신축상가 임대를 원하시는 분은 약속의 땅 공인중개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